전라남도는 전국 십칠 개 시도 중 상급 종합병원이 단 한 곳뿐인 유일한 광역자치단체입니다. 정부 역시 이 차 종합병원을 지정 육성하는 정책을 추진하고 있으며 전라남도는 단 일곱 개 종합병원만이 포괄 이 차 지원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. 결국 의료 인력이 부족한 지역일수록 국가 지원에서도 소외되는 불평등 구조가 고착화되고 있습니다. 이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단순히 병원을 짓는 것을 넘어 의료 인력 양성과 정착 시스템이 함께 작동해야 합니다. 국립의과대학 설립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하며 국립의대가 설립되면 지역 출신 의사들이 지역 병원에 뿌리내릴 수 있고 그 기반 위에서 이 차 종합병원이 활성화되어 상급병원 수준의 진료체계를 갖출 수 있을 것입니다. 도민의 생명과 건강을 지키는 일, 그것이야말로 전남도정의 최우선 가치입니다.